이번에는 Sony Ericsson이 자랑하는 UX인 Timescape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imescape는 X10을 활용한 다양한 이벤트들을 시간대별로 정렬하는 기능인데요. SNS 업데이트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사진, 음악, 그리고 동영상 등을 최근에 본 순서대로 정렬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러면 Timescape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계정을 입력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메일 계정 등 여러가지 계정 등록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Timescape를 사용하기 전에 어떻게 계정 등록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홈 화면에서 Timescape 위젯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Timescape 설정하려면 타일을 누르시라고 나왔는데 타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설정을 하는데요. 일단 페이스북, 그리고 트위터, 싸이월드 등의 계정을 등록합니다. 트위터를 보면 이제 계정에 사용자 이름 또는 이메일을 누르시고 비밀번호를 누르신 다음에 로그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각각의 서비스의 계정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메일, 이미 아까 설정을 했는데 이메일 계정을 설정하신 다음에 완료를 누르시면 이제 Timescape가 본격적으로 구동되게 되겠습니다. 갑자기 폰이 바뀌었죠? 여러분들에게 Timescape에 대한 기능을 보여주기 위해서 모든 계정을 등록한 폰을 지금 사용하겠습니다. Timescape 누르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간대별로 X10을 통해서 한 모든 정보들이 여기 Timescape에 시간대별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위를 보시면 싸이월드가 있고요. 음악 들은 거, 그리고 페이스북 업데이트, 트위터 업데이트, 그리고 사진 찍은 모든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사진을 볼까요? 바로 사진 정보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들었던 음악, 내가 1시간 전에 들었던 음악을 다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Timescape는 이 시간대별로 모든 정보에 대해서 시간대별로 배열해주는 역할도 하고요. 이건 홈 화면인데, 그리고 각 항목별로 시간대별로 배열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싸이월드 제 계정에 제 친구들이 업데이트한 이 목록이 뜨고 있고요. 그리고 미투데이, 그리고 페이스북, 그리고 트위터에 대한 모든 SNS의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또한 음악을 들었던 것, 그리고 사진 찍었던 것, 11시간 전 이렇게 다 나오죠. 그리고 이것은 이메일, 그리고 문자 메시지, 그리고 부재중 통화 등 이제 여러 가지 항목들의 정보가 한꺼번에 들어오게 되겠습니다.